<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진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우리 이 층도 재밌게 보셨죠? 네. 와우, 아주 나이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뮤지컬 이블데드에서 어, 숲속의 오두막 일일 지배인 제이크 역의 이경욱입니다. 어, 정말 아쉽게도 네, 그쵸, 그날이 오고야 말았습니다. 아, 이 무대가 이 여름의 첫 시작이었던 유월에 유월 이십일 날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이 뮤지컬 이블데드의 오늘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네, 그동안 숲속의 오두막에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한테 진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덕분에 진짜 저희가 마지막까지 이렇게 힘을 내가지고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어, 즐겁게 공연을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어, 이렇게 어렵게 소중하게 발걸음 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짧게 감사의 마지막 막공 소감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해요. 어, 먼저 음, 네, 우리 애쉬 역의 기세중 배우님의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쉬 역의 기세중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공연이 이제 진짜 끝났네요. 사실, 어, 저희 모두 되게 많은 공연을 하, 하는 사람들이 이제 공연으로 밥 먹고 사는 사람들이니까 많은 막공을 만나고 많은 이제 첫공을 하고 하는데, 아, 전 솔직히 진짜 많이 아쉬워요.
계속 뭐 여담인데 계속 분장실에서 분장실에서 계속 계속 아쉽다 아쉽다고 했던 우리 세중이거든요. 예. 그렇죠. 예. 이게 또 마지막 공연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네. 하, 그렇죠. 네.
예.
네. 자, 휴지 필요, 휴지 필요하신 분 말씀하시고.
예.
네. <laughs>
예. 이상입니다. <laughs> 아, 네. 아, 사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아니, 아, 찍지 마! 찍지 마! 아, 제가 아, 원래 얘기했어요.
자, 자.
그 제가 공연 이제 막공 때 울어본 게 처음인데, 아이씨, 제가 공연 이제 초반에 다쳐가지고 이제 다쳐서 어, 공연을 이제 한 달 <laughs> 쉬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저희 배우들이 많이, 아, 찍지 말라고!
네.
배우들이 이제 <clears throat> 좀 막, 아, 그러니까 의미가 없네요. 네, 이제 너만 생각해라. 이제 네 몸이 중요하니까 하면서 이제 좀 많이 힘이 됐었어가지고 네, 네, 뭐 이상입니다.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블데드를 정말 사랑했던 우리 기세중 배우였습니다. 네. 너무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니까 아, 네. 어떻게 근데 표현이 좀 된 것 같아요. 어찌됐든 진심이 느껴졌던 그런 소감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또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이렇게 길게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네. 자, 다음으로 우리 애니셀 역의 우리 안상은 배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이블데드에서 애니셀리로 함께 참여한 안상은입니다. 어, 저한테 이블데드가 좀 큰 의미가 돼가지고 저한테는 사... 저한테는 이한 저한테는 한 삼, 사 개월이 되게 조금 영원히 잊지 못하는 그런 행복한 수, 어, 추억이 돼서 저희 공연에 함께 해주신 배우분들이랑 우리 스태프분들하고 단 한 번, 너무 소중한 단 한 번과 그 이상의 저희 공연을 함께 자리해주신 모든 관객분들에게도 우리 같이 보냈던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행복하고 조금 기운이 나는 그런 시간이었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항상 공연했고요. 어, 관객분도 안 계셨으면 저희 정말 힘들었을 것 같은데 첫 공연 때부터 오늘까지 늘 언제나 저희랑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저는 이번에 이블데드 같이 한 배우들이랑 저희 스태프분들이랑 함께 할 수 있었어가지고 전 정말 행운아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요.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상은 배우였습니다. 자, 다음 이어서 우리 스캇 역의 서동진 배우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 어, 이 공연을 어, 모두 무사히 완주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어, 분위기가 너무 슬퍼질까봐 이 얘기를 안 할까 했는데 나중에 정말 기억이 많이 날 것 같아요. 나중에 제가 이제 사람이 평생 이렇게 몸을 쓸 수는 없잖아요. <laughs> 나중에 내가 이제 이렇게 몸을 쓸 수 없을 때 하, 내가 그때 정말 열심히 잘 놀았다. 후회가 없다. 이런 공연입니다. 정말 저한테 너무 평생 후회 없이 놀고 갈 수 있게 무대를 만들어준 공연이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동진 배우였습니다. 네. 다음 이어서 우리, 우리 셰럴 역의 김단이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어우.
어, 네.
네.
어, 사실
아, 우리 음악팀 센스 너무 좋네요. 네.
사실 이걸 <laughs> 한다고 했을 때 어, 제 걱정이랑 두려움이 진짜 많았어요.
네.
<laughs> 아니, 너무 슬픈데. <laughs> 근데 하면 연습하면서도 어, 실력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제가 한계를 많이 느꼈던 공연이었어요. 공연을 하면서도. 근데 <laughs> 우리 언니 오빠 제가 그리고 우리 스태프분들 있어서 제가 여기까지 잘 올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정말 언니 오빠들 그리고 모두와 함께 정말 피땀 흘리면서 연습했거든요. 근데 정말 쉽지 않은 길이었는데 관객분들 만나고 이 공연을 하면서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도 많은 에너지를 얻고 갑니다. 너무 감사했고요. 만수무강하세요.
김단이 배우였습니다. 네. 자, 어, 정말 대단했어요. 네. <laughs> 자, 다음 우리 지금 이 순간만큼은 이 주인공인 우리 에드 역의 이건희 배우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 모두가 네.
야, 이거 너무 이뻐.
<laughs> 네.
아, 난 얘가 울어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아, 괜찮아. 자, 네, 아름다운 밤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애들을 이제 하지 마세요. 왜 그래? 자, 아, 애들을 이제 무대에 들어왔을 때 뭔가 한 이십 퍼센트가 부족하다고 개인적으로 느끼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적응하면서 여러분들이 같이 애들 막 안쓰러워해주고 막 같이 호응해주고 막 아, 한국에 아직 이렇게 같이 관객분들하고 같이 할 수 있는 공연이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요. 진짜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이건희 배우였습니다. 네. 아. <laughs> 하고 싶은 말이 사실 더 많을 거예요. 원래 진짜 말도 잘하고 되게 그런 친구인데 지금 감정이 확 올라와서. 네. 자, 이건희 배우였고요. 다음은 어, 저 제이크 역의 이경욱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네? 어!
네, 나, 나 하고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네. 네. 아, 순서가. 네. 네. 어, 또, 또 자리를 와줬네요. 네. 자, 어, 정말 진짜 제가 어, 이게 공연을 하면서 정말 어, 다, 다 제 자식 같고 정말 다 품고 있고 너무 사랑하는 그런 작품들이 너무 많았는데 이 이블 데드는 정말로 제가 제일, 어, 제일 애정하고 정말 제일 사랑하는 사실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 작품을 사실은 어, 다시 할 거라는 생각을 뭐 한 적이 아예 없었었는데 이렇게 이십사 년에 이 이블 데드를 만난 거는 음, 정말 행운인 것 같습니다. 네. 오. 네. 음. <laughs> 그, 아, 뭔가 막, 맏형이라서 안 울고 싶은데, 네. 그 짧게 좀 정리 좀 해볼게요. 저도 그 그냥 모든 배우들이 그리고 모든 스태프들이 혹은 여기 계신 모든 우리 우리 인간, 우리 관객분들, 그러니까 인간, 우리 사람들, 어 그냥 제일 지치고 힘들고 무력해지고 슬프고 모든 개인적인 어떤 감정들이 막 오가면서도 그럴 텐데 어, 이 극장 오는 것만큼은 어, 뭐 저뿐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모든 배우들, 스태프분들이 다들 설레는 마음으로 왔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사실 그것만으로 진짜 어, 제일 멋진, 멋지고 음, 보람되고 어, 큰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싶어요. 예, 그래서 다시 한번 항상 이렇게 공연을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잘 놀다 갔습니다. 네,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은 네, 이 이블데드 네, 같이 좀 사랑해 주시고 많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놀다 갑니다. 네. <laughs> 자, 이어서 우리 린다 역의 우리 정다예 배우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린다 역을 맡았던 정다예입니다. 이렇게 막공에 찾아왔는데, 어, 사실 이 우리 이제 무대 위에 서 있는 배우들이 이렇게 우는 이유를 저는 너무 어, 공감하기도 하고 이해하기도 하고, 저희가 연습하는 과정에서부터 공연하는 과정에서 다 너무 너무 치열하게 했고, 그리고 진짜 무대 위에서 같이 춤추면서 숨이 껄떡껄떡 넘어가면서 에너지를 낸다는 게 참 쉬운, 어, 어디서나 겪을 법한 경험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서도 오는 길이 뭐 이, 이 과정 동안 좀 아픈 사람도 마-, 많이 있었지만 서로 으쌰으쌰하고 의지하면서 이렇게 다 이겨내왔고, 그래서 우리가 <laughs> 막공까지 어쨌든 이렇게 안전하게, 중간중간에 좀 힘든 일도 있었지만 어쨌든 안전하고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된 게 그런 게 너무 감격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뜨거운 마음들이 모여서 끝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우리 제작사 대표님과 연출님과 다 스태프분들 여기 가-, 함께 하셨던 이 과정 중에서 함께 해주셨던 모든 분들이 다 응원해주시고 우리끼리 힘내자고 화이팅하고 긍정적으로 잘 싸워 이겨나와서 오늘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느 한 명의 힘이 아니라 진짜 이 작은 힘들이 다 모여서 이렇게 끝까지 마무리가 잘 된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다예 배우였습니다. 네. 자, 어, 사실 제가 원래 마지막 멘트를 하고 소감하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는 원래 그 순서인데 진짜 이 이블데드 하는 연습 기간부터 오늘날까지 이 무대에서 단 한 회도 쉬지 않고 팔십구 회를 완벽하게 정말 해낸 우리 유일한 원캐였죠. 루돌프 역의 김경목 배우의 소감을 한번 마지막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블데드에서 루돌프 역의 김경목이라고 합니다. 어, 네, 어, 우선 어, 팔십구 회차 동안 우리 관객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볼 수 있어서 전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어, 배우로서는 어, 저 혼자 원캐스트지만 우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 이블데드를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고 마음 써주신 우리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밴드팀도 다 저와 같은 원캐스트십니다. 이 자리에서 어, 고생하셨다고 이렇게 어, 한마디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고생하셨습니다. 어, 어, 뭐 원캐로서 힘들지 않았던, 어, 힘들었던 순간이 분명 있었겠지만 그래도 항상 옆에서 어, 잘하고 있다, 어, 애썼다 항상 이렇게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 우리 어, 보질 못하겠어요. <laughs> 형 누나들 그리고 다니까지 있어가지고 어, 덕분, 이분들 덕분에 좀 그나마 덜 힘들게 <laughs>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지만 어, 다음 시즌에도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김경목 배우였습니다. 네. 어, 자, 오늘 막공을 한 우리 배우들의 소감을 이제 쭉 한번 들어봤고요. 정말 올여름 덥고 습하고 막 변덕스러운 날씨 속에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 숲속 오두막으로 피서를 오셔서 함께 즐겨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께 예, 저희 모두 웃으면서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그동안 이블데드를 사랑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감사드려야 할 분들이 계세요. 뭐 몇 번 이렇게 언급이 되긴 했지만 이렇게 한번 한번 훑고 이렇게 다시 한번 찍는 시간을 좀 가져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정말 특별하게 예, <laughs> 이블데드를 탄생시킨 우리 원작자 조지 라인블렛님께서 저 뒤쪽에 예, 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예, 멀, 멀기 때문에 이거 오실 수는 없었고, 아무튼 그, <laughs> 그 라인 블렛님께 경의를 다시 한번 표하고요. 이천이십사 년 한국에서 이 뮤지컬 이블데드를 멋지게 만들어주신 우리 어우 루피나 연출님, 그리고 네 원미솔 음악감독님, 그리고 최현원 안무감독님을 비롯해서 멋진 공연을 올릴 수 있게 애써주신 우리 연출부, 그리고 음악팀, 그리고 안무팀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실감나는 숲속의 오두막을 무대 위에 이렇게 구현해주신 우리 무대팀, 네. 그리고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서 늘 현장에서 멋지게 진두지휘해주시는 우리 에스엠팀, 그리고 강렬하게 유쾌한 분위기를 전달해, 전달하기 위해서 애써주시는 우리 진짜 밴드팀이랑 음향팀, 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리고 멋지고 화려한 빛으로 우리 무대를 이렇게 꾸며주신 조명팀, 캐릭터들이 더 돋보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우리 분장팀과 우리 의상팀, 와, 그 밖에도 사실 진짜 도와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 진짜 다시 한번 제가 대표해서 감사의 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블데드가 만들어지는 매 순간, 네, 함께 호흡하면서 진짜 영상으로 우리 이쁘게 담아주신 휘영청 스튜디오의 우리 다큐팀, 네, 그리고 티켓 판매와 발권을 도와주시고 다양한 문의에 신속하게 <laughs> 대응해주시는 우리 담당 티켓팀, 그리고 친절한 안내부터 객석 관리까지 세심하게 항상 챙겨주시는 우리 하우스팀이 계셔서 무사히 오늘 공연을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 우리 주식회사 랑, 예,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복합예술 공간이죠. 인터파크 유니플렉스의 모든 직원분들께도 어, 다시 한번 대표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 진짜 아쉽네요. 네, 오늘이 정말 끝이라는 게 사실 믿겨지지 않고, 네, 하지만 끝이 있으면 또 이제 시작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아, 다시 한번 우리 뮤지컬 이블데드를 찾아주신 우리 사랑스러운 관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저희 이천이십사 년 이블데드의 마지막 공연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뒤에 계신 우리 또 다른 배우들 각자 와서 우리 다 같이 손잡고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하고 손 들고 한번 우리 감사하다고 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오셨어요. 네. 아이고, 나의 의지했던 우리 또 김지훈 배우님입니다. 우리 제이크 형님. 자, 다 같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끝내면 너무 밋밋하죠? 네. 그럴 이블데드 팀이 아닙니다. 자, 이제 잠시 핸드폰과 카메라는 잠시 내려놓으시고 넣어주시고 마지막 가는 길 신나게 한번 같이 한번 보내줍시다. 아이고, 아주 또 이게 눈물을 멈추지 못하는데, 네, 다 같이 한번 즐겨주실 거죠? 네, 우리 뭐 싱어롱 같이 오셨던 관객분들은 뭐 가사 아시면은 마음껏 목청 터져라 불러주시면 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선창으로.